거울 앞 미소 지을 당신을 위한
잠깐만요, 원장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잖아요.
뭐죠, 실장님?
바로 환자의 안전입니다.
음, 음.
음.
환자의 안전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 환자분들의 안전을 위한 저희 병원의 안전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아, 먼저 수술이나 시술 전에 안전 시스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환자분들이 처음 병원을 방문했을 때 무엇을 하죠?
가장 중요한 건 병력을 물어봅니다.
음,
일단 고혈압, 환자가 고혈압이 있거나 저혈압이 있으신지 항상 물어보고요.
음?
혈압약을 꼭 드시는지 확인합니다.
왜, 왜 그렇게 하죠?
고혈압이 있으시면 약을 드시는 분들은 수술 중에 피가 많이 난다고 원장님이 말했잖아요.
음, <laughs> 그렇죠. 그러면 고혈압 약만 드시고 있는지 확인하면 되나요?
아니요. 중단해야 되는 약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어요. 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혈액순환을 돕기 위해 예방적으로 아스피린이나 혈액순환제를 같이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그게 왜 문제가 되나요?
원장님이
아스피린이나 혈액순환제를 드시는 분들은 수술...
피가 너무 많이 나니까, 원장님 너무 짜증이 내니까.
맞아요, 맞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음.
아스피린은 해열 진통 효과도 있고 혈전을 예방하는 굉장히 좋은 약입니다. 하지만 외과 의사나 특히 치과 의사들이 싫어하는 이유가 있죠. 수술하면서 지혈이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면 수술 전에 며칠 정도 끊으면 되나요, 약은?
보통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말씀드리는데 수술 후 경과를 보면서 다시 복용하게 하기도 해요.
음. 음, 네. 그 외에도 기존에 오메가쓰리라고 그 영양제가 있는데 오메가쓰리가 출혈 경향을 일으킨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쓰리는 어, 특별히 문제가 없기 때문에 수술 전에 굳이 끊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크릴 오일은요?
크릴 오일 역시 그 피시 오일에 해당되는데 어, 크게 문제가 없다는 보고가 많이 있습니다.
음, 출혈 경향에 대해서도 물어보는데 이전에 수술이나 시술했을 때 피가 많이 났다거나 멍이 너무 많이 드셨거나 그런 것도 물어보고요.
음, 음.
특히 심장 수술하신 분들은 혈액순환, 혈액순환 복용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번거롭지만 해당 병원에 가서 소견서를 받아오기도 합니다.
네.
원장님, 근데 당뇨 여부는 왜 물어봐요?
아, 당뇨는 이제 혈당이 조절이 잘 안 되는 질환이죠. 그래서 혈당이 너무 높거나 너무 낮은 경우에 환자분들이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당뇨 여부는 꼭 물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수술 전에 혈당을 꼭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럼 정신과 약물 그런 복용하는 분도 할 수 있나요?
예, 정신과 약물 복용하는 분도 수술이 가능한데 어, 수면제나 신경안정제를 복용하시는 경우에는 수면 마취제를 용량을 조절해야 되기 때문에 소견서가 필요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공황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수술을 하면서 눈을 가린다든지 어, 또는 수술방 같은 폐쇄적인 공간에 오게 되면 또 갑자기 발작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어, 신경정신의학과의 소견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기타 이제 소염제라든지 또는 항생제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네.
항생제는 피부 알러지 검사를 꼭 할 수 있지만 다른 약들은 환자분들부터 정보를 꼭 받아야 해요.
예, 맞습니다. 어, 이전에 문제가 있었던 약은 꼭 수술이나 시술 전에 알려주시는 게 환자의 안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환자분의 안전뿐만 아니라 저희 의료진들의 안전도 확보를 해야 되는데요. 날카로운 바늘이나 수술기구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혈액을 통해서 전염될 수 있는 질환에 대해서는 항상 환자분들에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떤 질환이 있을 수가 있죠?
어, 보통 B형 간염, C형 간염, 그다음 에이즈를 일으킬 수 있는 에이치아이브이 등 그런 여부를 물어봐야 돼요.
네.